여러분, 친구들이 너무 나빠가지고 언니는 친구들을 피해 다닐 거예요. 제일 나쁜 친구는 베이컨 같은데 빨간색 애는 안 나쁘고. 아까 전에 누가 공룡이 데리고 왔는데 제가 아까 전에 집었어요. 그래서 엄청 짜증났거든요. 베이컨 온다. 어휴, 곰돌이 괴물 같은 그냥 여기 있고. 아니, 얘는 왜 자꾸 없어? 왜 자꾸 없어? 아니, 그럼 어디에서 나온 소린데? 아, 옷 좀 입고 올 테니까 다 뒤에 보세요. 이거. 안녕하세요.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옷을, 어? 영상 맞춰야 하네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